안녕하세요. 부동산 서베이 이영래입니다. 네, 오늘은 힐스테이트사직아시아드 현장에 나왔는데요. 지금 이제 최근에 분양한 아파트 중에서 이제 뭐 단연 두드러지는 특징이다라고 하면은 똘똘한 한 채에 대한 청약 쏠림이 이제 점점 심해지고 있다라고 하는 건데요. 앞서서 로얄 리버파크 센텀이라든지 서밋 리미티드 남천, 그리고 베뉴브 해운대에서도 뭐 평당 분양 가격이 4천만 원, 5천만 원 넘는 아파트에도 이제 뭐 10,000명이 넘는 청약자들이 이렇게 이제 쏠리고 있기 때문에 확실히 이 똘똘한 한 채에 대한 인기가 높다라고 이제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 앞서 말한 이제 세계 아파트는 아무래도 해운대 수영에 이제 위치한 워터프론트 아파트들이었다라고 하면은 최근에 이제 또 청약이 많이 몰린 아파트가 힐스테이트사직 아시아드라고 이제 할 수가 있습니다. 144세대 모집에 이제 2,500명 정도가 이제 청약을 했기 때문에 또 뭐 상당히 높은 청약자들이 이제 몰렸다라고 이제 할 수가 있는데요. 아무래도 베뉴브 해운대라든지 이제 힐스테이트사직 아시아드 같은 경우에도 이 지역, 선호하는 지역에 대한 이제 청약 쏠림이 확실히 드러났다라고 이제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해안 지역이 아니고 이제 또 부산 도심지 지역에서는 아무래도 이제 가격을 리딩을 하고 있는 지역이 동래구 사직동이라고 이제 할 수가 있는데요. 사직동에 이제 최근에 사직 롯데캐슬 더 클래식 같은 경우에도 33평형이 최근에 11억 3천만 원을 이제 또 기록을 했고요. 또 바로 옆에 이제 위치를 하고 있는 레이카운티 같은 경우에도 11억이 이제 넘는 가격에 거래가 이제 되고 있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이제 이러한 대장 아파트들을 기준으로 해서 가격들이 이제 정해지고 있다라고 이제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선 사직동은 이 학군 수요에 대한 이 교육 열기가 이제 뭐 가장 높은 지역 중에 한 곳이기 때문에 꾸준하게 이제 많은 이제 수요들이 몰리는 지역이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20년이 넘은 현대 홈타운 같은 경우에도 지금 이제 뭐 7억이 이제 넘어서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 7억과 최근에 이제 분양을 하고 있는 8억 초반, 중반 이 아파트들과의 이제 가격 차이도 점점 좁혀지고 있는 지역이 바로 사직동이라고 이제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힐스테이트사직아시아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직 롯데캐슬 더 클래식이 이제 대장 아파트인데 아무래도 뭐 조금 더 이제 신축이라고 할 수 있는 이제 쌍용보다도 뭐 브랜드라든지 단지 규모 이런 데서 이제 차이가 있다 보니까 가격을 이제 견인을 하고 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 부동산 서베이 앱에서도 보면은 지금 이제 최근에 실거래된 가격이 뭐 10억 7천만 원, 10억 3천만 원 이런 식으로 이제 차이를 보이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또 레이카운티 같은 경우에도 이제 뭐 바로 밑에 이제 위치를 이제 하고 있는데 11억 원에 이제 넘어서 거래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사직동은 뭐 무엇보다도 교육의 이제 중심지이기 때문에 뭐 사직동 학원가로 대표되는 이제 요 지역이 아무래도 이제 뭐 교육 수요가 이제 많고, 해운대에서 사직동으로 이제 또 뭐 학원 때문에 이렇게 이제 또 움직이는 수요들도 상당히 많다라고 이제 할 수가 있고요. 무엇보다도 이제 뭐 사직 종합운동장이 위치를 하고 있기 때문에 뭐 또 다른 지역하고는 차별화되는 이제 또 쾌적한 생활이 가능한 지역이다라고 이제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교육 열기도 높고, 그리고 이제 또 뭐 쾌적한 문화시설까지 다 고루 갖추고 있기 때문에 그만큼 이제 살기 좋은 지역이 바로 이제 사직동이다라고 할 수가 있고, 이런 부분 때문에 또 이제 가격이 꾸준하게 이제 오르는 이유다라고 이제 할 수가 있습니다. 일단은 뭐 2021년 이때가 이제 전고점이었다라고 하면은 지금 그 이후에 이제 하락했었던 가격이 거의 전고점 수준까지 회복이 되고 있는 지역이 뭐 해운대라든지 수영하고 이러한 이제 똑같은 차이를 이제 보이고 있는 지역이다라고 이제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주변으로 해가지고는 일단 뭐 힐스테이트 사직 아시아드가 들어오는데 이제 또 바로 옆에 사직 초등학교가 이제 또 위치를 하고 있고요. 달북 초등학교도 바로 이렇게 이제 근거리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뭐 저도 여기 또 동인고등학교를 이제 또 졸업을 했기 때문에 이쪽 지역을 상당히 이제 잘 알고 있는데요. 아무래도 지금 이렇게 뭐 학교라든지 중학교, 고등학교 요런 이제 또 학교들이 많이 밀집이 되어져 있기 때문에 그만큼 교육 수요가 계속 이제 유입이 되는 지역이다라고 이제 할 수가 있습니다. 주변으로 해서는 지금 1000세대 이상 되는 아파트가 사직 쌍용 말고는 이제 뭐 다 이제 1000세대가 이제 안 넘거든요. KCC 이 사직 스위첸이 이제 뭐 1단지, 2단지 이렇게 이제 또 구분이 되어져 있기 때문에 조금 이제 단지 규모에 대한 아쉬움이 조금 이제 있기는 합니다. 그렇지만 힐스테이트사직아시아드 같은 경우에는 1000세대가 넘는 대단지이기 때문에 그만큼 요번에 이제 또 이제 청약에도 이제 또 장점으로 작용을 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최근 이제 또 아파트 생활의 이제 중심이 되는 게 이제 커뮤니티인데요. 구축에서 또 이제 신축으로 옮기고 싶어 하는 많은 이유들 중에서 뭐 사실 가장 큰 이유가 커뮤니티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이제 또 최근에 이제 뭐 대중목욕탕이 많이 없어지고 있는데 이 커뮤니티의 중심은 바로 사우나 시설인데 이 사우나가 이제 있느냐 없느냐, 이 부분이 상당히 크게 좌우를 한다라고 이제 보여집니다. 그래서 힐스테이트 아시아드 같은 경우에도 이제 뭐 탕을 포함한 사우나를 이제 즐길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뭐 피트니스라든지 GX로 통해 가지고 또 뭐 다양한 이제 또 운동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 사우나 외에도 이 힐스테이트 사직 아시아드만의 뭐 차별화된 점이 있다라고 하면은 아무래도 사직동은 종합운동장이 있지 않습니까? 그죠? 롯데, 예, 아무래도 뭐 열성 팬들이 <laughs> 많기 때문에 네, 또 이 스크린 야구장이 이 커뮤니티 시설로 갖춰져 있습니다. 아, 네, 이게 뭐 보통 아파트에서는 잘 볼 수 없는 이런 이제 아이템인데, 스크린 야구장. 아, 저도 뭐 이제 실제 한 번도 가본 적이 없거든요. 아파트 안에서 이런 걸 즐길 수 있다라고 하는 게 또 차별화된 점으로 장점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외에도 뭐 음악 연주실이라든지 뭐 영화관, 키즈 카페 같이 이렇게 이제 갖추고 있다라고 이제 할 수가 있고요. 이 커뮤니티가 이제 몰려 있는 지역이 바로 여기 있는 이제 103동, 102동 이기 때문에 가장 이제 인기가 많은 동은 102동, 103동이 이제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뭐 왼쪽에 이제 보시면은 이제 또 사직 초등학교가 이제 위치를 하고 있기 때문에 104동, 105동, 뭐 106동에 대한 인기도 또 높을 걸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106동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이제 좀 액티비티한 이제 시설하고는 다르게 좀 이제 조용한 뭐 이렇게 성격의 독서실이라든지 뭐 경로당이라든지 게스트하우스를 이제 누릴 수 있는 이제 커뮤니티가 이제 또 구성이 되어져 있어서 네, 다양한 커뮤니티 시설을 갖추고 있는 게 장점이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기 이제 전면 도로하고 이게 단차가 이제 좀 있는데 아무래도 이제 1층은 이제 상가가 이제 들어올 자리고 2층에 지금 뭐 생활지원센터에서부터 피트니스, 사우나, 골프 연습장, 그리고 이제 뭐 라운지, 키즈 카페 같이 이렇게 이제 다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보면은 102동, 103동, 예, 그리고 104동, 105동은 지금 사직초등학교하고 이제 또 가깝기 때문에 이 앞쪽 라인들이 뭐 아무래도 뭐 view라든지 이런 측면에서 아무래도 선호도가 이제 좀 높을 수밖에 없을 것 같고요. 지상에 이제 한 단 정도의 단차가 이제 있기는 한데 그래도 뭐 다 이제 평지 느낌으로 지금 이제 조성이 되어져 있고 각 이제 뭐 zoning마다 뭐 여러 이제 또 커뮤니티 시설들이 이제 또 갖춰져 있기 때문에 1000세대 대단지의 느낌을 잘 나는 것 같습니다. 힐스테이트 사직 아시아드에서 가장 많은 청약자들이 몰린 타입이 바로 이 84B 타입인데요. 1000명이 넘게 청약을 했습니다. 일단은 뭐 포베이로 구성이 이제 되어져 있고요. 그리고 이제 눈에 띄는 부분이 바로 이제 현관에 있는 이렇게 이제 현관 팬트리가 또 있는데, 집 내부에 들어가게 되면은 또 이제 집 내부에도 거실 팬트리가 이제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관 팬트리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야외 활동을 많이 하거나 아이들이 있는 경우 같은 경우에는 뭐 다양한 이런 이제 시설들을 이 현관 팬트리에 이제 또 보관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상당히 편리하다고 할 수가 있고, 뭐 거실 팬트리 같은 경우에는 뭐 이제 음식이라든지 뭐 또 다양한 용품들을 이제 또 갖출 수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팬트리를 구분해서 쓸 수 있는 부분이 좀 이제 장점이라고 이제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현관에서 이제 가장 눈에 띄는 현관 팬트리가 이렇게 이제 위치를 하고 있으니까, 네, 뭐 다양한 수납, 이게 아파트에 이제 수납이 되느냐 안 되느냐 이 부분이 뭐 이제 가장 좀 이렇게 생활하는데 편리한 요소라고 할 수가 있는데, 현관 팬트리하고 여기 또 거실 팬트리도 구분이 되어져 있어서 아무래도 또 이런 부분들이 인기 요소로 작용을 한 것 같습니다. 네, 작은 방도 이렇게 이제 뭐 작지 않은 사이즈로 이렇게 이제 구성이 되어져 있는데, 최근에는 이 작은 방 두 개를 이렇게 이제 뭐 튀어서 이렇게 또 사용을 할 수도 있고, 아니면은 요렇게 이제 뭐 또 서재 공간으로 이제 만들어 가지고 이렇게 이제 활용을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여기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이제 서재 공간으로 뭐 유상 옵션으로 만들어 가지고 지금 구성이 되어져 있는데, 무엇보다도 이 이제 옵션을 <laughs> 설치를 하면은, 네, 이 책상이 이렇게 이제 움직이는 책상까지 같이 <laughs> 포함이 된다는 게, 네, 요 괜찮은 아이템인 것 같습니다. 네, 이런 이제 뭐 수납까지 이제 다 이렇게 이제 할 수가 있으니까, 네, 뭐 아파트에 너무 잘 어울리는 이런 옵션인 것 같습니다. 포베이로 이제 설계가 이제 되어져 있기 때문에 지금 이제 이 거실하고 이제 주방하고 이렇게 이제 연결되는 공간이 이제 활용도 높게 구성이 되어져 있고요. 여기 같은 경우에도 지금 이제 유상 옵션이 이제 적용이 되어 있는데, 일반 타입 같은 경우에는 디귿자형의 이제 아일랜드 식탁이 이렇게 이제 적용이 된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안방에 이제 들어오면은, 여기도 이제 뭐 안방의 크기가 상당히 크게 설계가 되어져 있는데요. 여기는 지금 이렇게 이제 드레스룸으로 이렇게 이제 구성을 해놨습니다. 보통 여기 이제 안쪽에 드레스룸이 이제 위치를 이제 하고 있는데, 여기를 드레스룸으로 안 쓰면은 그냥 이제 일반 방같이 뭐 이제 서재 공간으로 이렇게 활용을 할 수가 이제 있는 것도 좀 장점이다라고 할 수가 있고요. 여기가 뭐 사실 이제 큰 방에 방이 이제 또 좀 크다 보면은 이 남는 공간에 좀 어떻게 활용해야 될지 조금 이제 어중간한 면이 있는데, 대부분은 뭐 그냥 이제 안마의자 이런 것들이 이제 들어오는 자리인데, 이렇게 이제 공간을 활용을 하게 되면은 또 이렇게 이제 작은 방까지 이렇게 알파룸으로 사용할 수 있는 게 좀 장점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부부 욕실이 이제 같이 있고요. 84B 타입은 뭐 아무래도 이제 팬트리가 두 개가 적용이 되어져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이 뭐 인기의 가장 큰 요소인 것 같습니다. 84C 타입은 3베이로 구성이 되어져 있습니다. 84B 타입하고 가장 큰 특징이다라고 하면은 아무래도 3베이, 4베이 요 부분이 이제 좀 차이가 있다라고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는 지금 여기 이제 뭐 팬트리가 B 타입하고는 비교해서 없는 게 조금 단점이라고는 할 수는 있는데, 뭐 전체적으로 이제 방 자체를 이제 크게 쓸 수 있는 게 이제 장점이라고 할 수가 있고요. 거실도 상당히 큰 규모를 이제 자랑을 하고 있습니다. 네, 한번 보시겠습니까? 작은 방으로 들어왔는데 붙박이장을 이렇게 이제 포함을 하더라도 이제 작은 방의 크기가 상당히 크기 때문에 뭐 거의 뭐 안방 크기의 이제 느낌이 좀 난다라고 이제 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거실 같은 경우에도 84B 타입하고 비교하면은 네, 뭐 훨씬 더 큰 느낌이 이제 나기 때문에 이게 거실 크기로만 보면은 거의 뭐 한 40평 정도의 느낌이 이제 난다라고 이제 할 수가 있고요. 주방 같은 경우에도 지금 이렇게 이제 디귿자 주방으로 이제 구성이 되어져 있어서 주부 동선 자체가 되게 이제 편리하게 짜임새 있게 이제 움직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안방하고 이제 연결된 안방에 이제 보면은 네, 이제 안방에는 드레스룸이 이렇게 이제 있고, 욕실로 연결이 됩니다. 작은 방의 이제 크기도 뭐 상당한 느낌이 나는데요. 일단은 뭐 침대가 들어가고 책상을 이제 놓더라도 상당히 좀 여유로운 느낌이 많이 납니다. 길이로 봤을 때 이게 한 3.7m 정도가 되기 때문에 뭐 웬만한 뭐 큰 방 정도의 이제 크기라고 이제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59A 타입 샘플하우스를 이제 보려고 하는데요. 이 타입 같은 경우에는 좀 이제 특징적인 부분이 일단은 이게 3베이로 이제 지금 구성이 되어져 있고, 이제 작은 방이 이렇게 이제 침실 안방하고 이제 연결이 돼서 구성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부분을 이제 어떻게 활용을 할 것이냐에 따라서 이제 좀 활용도가 차이가 이제 있을 걸로 보여지는데요. 뭐 아무래도 이제 또 침실하고 연결이 돼 있기 때문에 이 부부 중심에 이제 큰 공간이 필요하다 이렇게 이제 하면은 여기를 이제 뭐 드레스룸으로 이제 활용을 하셔도 되고, 아니면은 작은 방으로 이제 또 사용을 하셔도 됩니다. 기본적으로 이렇게 이제 드레스룸이 위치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게 좀 작다 라고 하시면은 여기를 이제 침실 3을 뭐 드레스룸하고 아니면은 뭐 나눠 가지고 뭐 공간을 이렇게 이제 활용을 하실 수도 이제 있을 것 같고요. 드레스룸을 활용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작은 방의 이제 크기가 좀 크게 구성이 되어져 있는 것 같습니다. 다른 아파트에 비해서. 일단은 뭐 24평형인데 안방을 이제 살펴보면은 뭐 전혀 이제 24평인데 안방의 이제 공간감은 부족하지는 않은 느낌이고, 여기에 지금 이제 드레스룸이 이렇게 이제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면은 드레스룸이 조금 이제 작은 게 조금 이제 아쉽다라고 이제 할 수가 있고요. 그래서 이 부분 때문에 이제 여기서 이 방을 <laughs> 이 방을 드레스룸으로 쓰느냐 아니면은 뭐 서재 공간으로 쓰느냐, 이러한 부분들은 뭐 활용하기 이제 따름일 것 같습니다. 일단은 뭐 여기에 이제 신혼부부인데 아기가 있느냐 없느냐 <laughs> 이거에 따라서 그의 용도가 정해지겠죠. 네, 주방 같은 경우에도 이제 일반적인 주방하고 이제 좀 같은 구조인데, 여기는 지금 뭐 유상 옵션이 이제 적용이 된 타입이기 때문에 일반형은 이렇게 이제 엔지니어드 스톤이 적용된 아일랜드 식탁이 이렇게 이제 디귿자로 나오는 이런 형태로 구성이 되어져 있습니다. 오늘 힐스테이트 사직 아시아드에 대해서 살펴봤는데요. 아무래도 이 학군지에 대한 또 이제 수요들이 많기 때문에 이러한 인기 지역의 브랜드 신축 대단지 아파트에 대한 또 이제 인기도 지속이 될 것 같습니다. 네, 부동산 서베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